여러분들 그 받을어음 좀 배우셨을 건데, 여기 회계 1급에서 하나가 추가가 돼. 하나 추가. 하나가 추가되는데, 자, 어음에 대해서 좀 해보겠습니다. 해보죠. 자, 일단 받을어음의 추심인데, 기억하셔야 될 게, 여기서는요, 요 추심이란 단어예요. 왜냐하면 이 추심이라는 단어를 이해를 하셔야지만 계정 과목을 안 틀리고 할 수 있어요. 자, 일단 추심이 뭔지 설명해 볼게요. 뭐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은행에서 돈을 빌리셨는데 돈을 안 갚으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은행에서 채권을 회수를 해야 되는데, 은행 입장에서도 워낙 시간이 없다 보니까 채권을 대신 받아다 주는 기관들이 있어요. 실제로 채권을 대신 받아다 주는 기관을 우리가 추심기관이라고 합니다. 추심기관. 그 추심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 사례 보세요. 그냥 이 어음 가지고 사례를 들 건데, 그냥 간단하게 그 필요한 것만 넣어놨습니다. 여기서 갑돌이는 어음을 발행한 놈, 그리고 민국이는 어음을 받은 사람, 그죠? 그리고 여기 5월 15일이 어음을 발행한 날짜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그다음에 8월 15일이 어음의 만기일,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근데 8월 15일이 됐어요. 그럼 저 입장에서는 요 갑돌이한테 어음 1,000원짜리 받을 게 있잖아요. 근데 어음의 만기가 된 겁니다. 8월 15일. 그럼 어음의 만기가 되면 제가 이제 갑돌이의 거래 은행을 찾아가야죠. 또는 갑돌이를 찾아가야 됩니다. 근데 예를 들어가지고 갑돌이가 되게 먼 곳에 살아요. 그리고 은행도 되게 멉니다. 그러면 제가 직접 가는데 시간하고 비용이 아깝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제가 저와 거래하는 은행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저와 거래하는 은행에 가가지고 이 1,000원의 어음을 대신 받아주세요 라고 하고 어음을 넘기는 거예요. 그러면 은행이 그걸 들고 다시 갑돌이를 찾아가요? 그건 아닌 거예요. 은행이 어떻게 찾아가요? 어떻게 하냐면 은행끼리는 서로 연결이 돼 있어요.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제가 거래하는 은행이 신한은행이라고 하면 신한은행에서 갑돌이가 거래하는 은행이 국민은행에 가정할게요. 그럼 신한은행에서 국민은행 계좌에, 갑돌이의 계좌에 인출을 시도하는 거예요. 인출.
그렇죠? 인출을 시도했는데 갑돌이가 정상적인 애여가지고 1,000원을 넣어 놓은 겁니다. 통장에다가. 예, 그러면 이제 그 1,000원의 대금 중 다 돌려주진 않겠죠. 왜냐면 심부름 했으니까. 그래서 요 1,000원의 어음대금 중 우리가 100원 수수료 떼고 나머지 900원만 저한테 줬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랬을 때 제 입장에서의 분개입니다. 그럼 제 입장에서는 일단 은행한테 어음을 넘겨야지만 은행이 어음을 인출 시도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 그럼 받을 어음이 장부에서 제거가 돼야 돼요. 그죠? 우리가 받을 어음은 성격이 뭐예요? 자산부채, 자본, 수익, 비용 중에. 자산이죠, 여러분들. 예, 그럼 받을 어음이 제거돼야 되니까 자산의 감소 대변입니다. 예, 그리고 장부에서 제거죠. 그럼 장부에는 요 어음이 1,000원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1,000원으로 이렇게 날아갑니다. 그죠? 그리고 차변에 뭐 현금 들어왔으면 현금, 보통예금으로 들어왔으면 보통예금 하시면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 100원은 내가 심부름 시킨 거잖아요. 그렇죠? 그 심부름, 즉 수수료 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저께 수수료를 비용으로 처리하는 계정 과목이 뭐였어요? 수수료 비용이었죠. 그래서 여기 차변의 계정 과목은 우리가 수수료 비용을 적어요. 그래서 기억하셔야 돼요. 일단 뭘 기억하셔야 되냐면 추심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많이 틀리시는 게 요 계정 과목 틀리시거든요. 그래서 심부름값, 수수료 낸 거니까 수수료 비용 쓰셔야 되고, 근데 어저께 했던 단기매매 증권 취득하고 비교하셔야 될게요. 자, 우리가 어저께 단기매매 증권 취득할 때 수수료 내는 건 예외적으로 비용 처리한다라고 했죠. 근데 어저께 900번대 수수료 비용 쓴다라고 했어요. 주된 영업 활동과 관련이 없으니까. 근데 지금은 이 수수료가 받을 어음과 관련 있는 수수료인 거잖아요. 그죠? 얘랑 관련이 있어요. 얘랑 관련이 있습니다. 얘랑, 얘랑. 그럼 받을 어음이 내가 이제 상품이나 제품을 팔고 어음 받았을 때 쓰는 계정 과목이잖아요. 그러면 상품하고 제품을 파는 게 우리 회사의 주된 영업활동이 맞아요. 맞죠? 그럼 주된 영업활동이 맞으니까 주된 영업활동과 관련해서 발생한 비용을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럼 주된 영업활동과 관련하여 발생한 비용이 우리 판매비와 관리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판매비와 관리비는 우리 시험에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회계 때 배우셨던, 회계 2급 때 배우셨던 본사에서 발생한 거 또는 주된 영업활동에서 발생한 비용. 얘는 후자의 뜻입니다. 후자. 받을어음이 주된 영업활동과 관련된 채권이잖아요. 그럼 주된 영업활동과 관련된 비용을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800번대를 씁니다. 900번대 쓰시면 안 돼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게 시험에 최근 들어서 좀 내네요. 뭐, 어음의 할인이요. 특히 여러분들이 좀 주의하실 게 있어요. 뭐를 주의하셔야 되냐면, 그 1번 어음의 추심하고요. 2번 어음의 할인의 계정 과목을 여러분들이 거꾸로 쓰시거든요. 거꾸로 쓰시는 이유는 추심의 뜻을 이해를 못 하셔서 그래. 추심의 뜻을. 그렇죠? 그리고 지금 하는 어음의 할인의 뜻을 여러분들이 그냥 이해 안 하시고 그냥 계정 과목만 바로 암기하셔서 그래요. 그래서 결론은 추심의 뜻, 그 다음에 어음의 할인의 뜻을 좀 이해하려고 노력해 보세요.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어음의 할인이 뭐냐? 그러니까 뜻은 뭐냐면 이거예요. 어음의 만기가 되기 전에 돈이 급하게 필요한 거예요. 돈이 급하게 필요해가지고 내가 만기가 되기 전에 금융기관에 가가지고 돈을 미리 땡기는 걸 우리가 어음을 할인한다라고 불러요. 다시 어음의 만기가 되기 전에 급전이 필요해가지고 내가 어음을 만기가 되기 전에 금융기관에서 돈을 미리 땡기는 걸 어음을 할인한다라고 합니다. 네, 근데 이게 여러분들 매각 거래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차입 거래라는 게 있는데 차입 거래는 세무 2급 때 나와요. 지금은 그냥 매각 거래부터. 그러니까 우리가 매각이라는 거에 무슨 말이에요? 매각. 판 거죠. 그러니까 해석하면 어음의 만기가 되기 전에 금융기관에게 팔았다라는 뜻이 팔았다. 팔았다? 그럼 만기가 되기 전이니까 어음을 제가 받고 팔 수 있어요? 좀 싸게 팔 수밖에 없어요. 싸게 팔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사례로 따지면 1,000원짜리 어음을 만기가 되기 전에 금융기관에 900원에 팔았대요.
위에 있는 사례를 맞추기 위해서. 그럼 100원만큼은 뭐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렇죠? 처분 손실이 발생해요. 그렇죠? 그래서 요 어음의 할인 매각 거래일 때 쓰는 계정 과목은 처분 손실이지 수수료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자꾸 매각 거래할 때 할인료를 수수료 비용 적으시더라고, 은근히. 그렇죠? 그거는 여러분 할인의 뜻을 이해를 못 하셔서 그래요. 이제 해볼게요. 자, 그럼 일단 받을 어음을 은행한테 넘기니까 받을 어음이 장부에서 제거. 근데 항상 장부에서 제거다라는 건 장부에 적혀져 있는 어음 금액인 1,000원으로 제거된다라는 뜻이에요. 대변으로 받을 어음 1,000원 이렇게 날리고, 그 다음에 차변에 뭐 보통 예금이면 보통 예금, 현금이면 현금 이렇게. 그럼 지금 받을 어음이라는 채권 1,000원짜리를 900원에 판 거잖아요. 그럼 판 거니까 100원만큼 받을어음이라는 매출 채권의 처분 손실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차변에 매출 채권 처분 손실 있어요. 여기요. 그래서 시험에 외워주셔야 돼요. 우리가 어음의 할인에서 할인료는 매출 채권 처분 손실을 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처분 손실이니까 비용인데 우리 회사는 제조기업을 출자하기 때문에 채권을 파는 회사가 아니니까 영업 외적인 비용이다라는 겁니다. 되셨어요? 자, 그럼 이것도 여러분들한테 문제 좀 맡겨볼게요. 어디 있냐면 114회? 네, 334페이지네요. 334. 334페이지 교재요. 자, 맨 아래 3번 문제입니다.
아이고. 참고로 회계 1급에서는 기본적인 분개 잘 안 내요. 그건 좀 감안하셔야 돼요. 그 기본적인 분개란 그냥 계정 과목 여러 가지 조합해서 하는 거 있잖아요. 기본적인 거. 맞죠? 뭐 예를 들면 이런 거, 뭐 외상 매출금을 현금으로 회수했다, 뭐 이런 거 기본적인 거 있잖아요. 회계 1급서부터는 그런 분개 잘 안 내요. 지금처럼 특정 챕터와 관련된 계정 과목들만 대부분 출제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까로 따지면 추심이면 추심 수수료를 수수료 비용이라는 판매비와 관리비로 처리한다. 뭐 지금처럼 매각거래에서의 어음의 할인료는 매출채권 처분 손실로 처리한다. 이런 것들 핵심이 되는 애들 반드시 잘 외우셔야 돼요. 안 그러면 대부분 분개 틀려요. 회계 2급에서는 간단한 것도 내잖아요. 되게 간단한 거 낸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렇죠? 근데 회계 1급서부터는 그런 분개 잘 안 내요, 실제로. 자, 볼게요. 3번. 자, 여기 핵심된 거 저거 밑줄 쳐놨어요. 보니까, 자, 받을 어음이 있어요. 근데 만기 전에 은행에서 할인했대. 요거 보고 여러분 냄새를 맡으세요. 냄새. 예, 어떤 냄새냐면 어음의 할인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 매각거래인가? 바로 이렇게 볼 줄 아셔야 돼요. 제가 왜 이렇게 강조하냐면 나중에 회계 1급을 하시다 보면 시간이 진짜 없어요. 자, 널널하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과목이 두 가지가 추가되는데 시간은 회계 2급하고 똑같이 시험 보거든요. 시간이 1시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문을 달고 계시면 안 돼요. 진짜로. 그래서 어음에 할인 나오면 바로 매각거래 줬나? 이렇게 딱 보시면 돼요. 그렇죠? 매각거래니까 굳이 표현하자면 자금 부족 해가지고 5천만 원짜리 있잖아요. 5천만 원짜리 받을 어음을 내가 4,500만 원에 처분했다 이겁니다. 4,500에. 그럼 이 500만 원은 받을어음이라는 매출채권을 처분하면서 손실 발생한 거니까 매출채권 처분 손실로 회계 처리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요거 하고 쉴게요. 자, 일단 받을어음은 채권이니까 받을어음을 팔았으면 받을어음이란 자산이 장부에서 날아갑니다. 장부에 500만, 5천, 500이래. 5천만 원으로 기록되어 있는 받을어음 날리면 되겠죠. 그 실제 실기 때는 채권이니까 주식회사 재원 꼭 거셔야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보통예금, 보통이라 좀 할게요. 자, 보통예금이라는 자산의 잔고가 4,500만 원만큼 증가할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할인료를 매출, 채권, 처분 손실이라는 비용으로 처리하셔야 되니까 차변에 적으시면 되겠죠. 네, 진짜 이렇게. 자, 저도 갑자기 아까 정신이 멀쩡했는데 밥 먹고 지금 식곤증이 지금 오나 봐요. <laughs> 진짜 지금 뭐 뛰네 갑자기. 왜 그러냐? 제가 휴식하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laughs> 지금 많이 피곤하신 것 같아서. 진짜야. 진짜. 자, 그래서 언제 할 거냐면 우리 1시 55분 있죠? 1시 55분에 2교시 할게요. 여러분 쉬시죠.